소통관이고 뭐고 지금 국회 직원들 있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이걸 왜 비켜줘?
밖에는
애들이 그걸 어땠는데?
한 이만? 지금 여기 뒤에 다 점령하고 있어. 차 못 다녀.
냉정히 말해서 상황 안 끝났고 이 사람들 옆으로 국민이 아닌 윤석열과 싸우라!
일단 뭐 대표라도 보도 쓰든가 해야 되니까 메모리 한번 복사해놓고 또 나오든가.
너희들의 절대 저격이야!
보내주면
안 돼!
여기서 내려서 걸어오니 저쪽으로 말이 되는 소리라고. 애초에 그때 명령을 따라오고 뭘 기대하는 건데?
아니, 아니 국회 안에까지 들어간 국민들이 뭔 짓을
명령 거부하라! 선생님들, 계엄령 해제 안 됐어요. 아직. 아직 안 됐어요.
대한민국 국회 아니야. 윤석열 국회야.
국회 안에서 가결만 된 거지 해제 안 됐어요.
국민들이 어떻게 불법적인
누가 보내든
윤석열이 계엄령 해제 안 했어 아직.
저 새끼 옆에 있는 차를 앞으로 오잖아.
해제했습니다! 국회에서 가결돼서 해결됐습니다!
아직 안 됐다고.
다시 돌아가면 이 양반들 집에 간대요. 누가 책임질 거냐고.
계엄령이 해제 안 됐고 국회가 아직 문도 안 열었어요. 이거 옆으로 돌아서 그 들어가면 어떻게 책임질 거야? 우린 못 들어가요 어차피.
용산 가서 체포하라.
집에 간대요.
이게 신형 전술 차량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옛날에 레토나 타보셨죠? 레토나, 레토나의 후속 작품인데요. 이게 신형 전술 차량이라는 겁니다. 어, 웬만한 경찰이 와가지고 왜 배치도 안 돼 있는 거예요.
아니 경찰 경찰이 와서 경찰이 협박한다. 경찰이 협박해요. 아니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현대인들 얘네가 집으로 갈지 여기서 카메라 막아야 돼요. 완전 안 움직여야지. 안 움직여야지.
나오세요.
저 창가에 총 있다는데 그거 그러니까 아저씨 아저씨 마음도 이해하는데
진짜, 진짜 총을 가지고 왔어.
절대 못 나게 갑시다.
여기서 잠깐 지금부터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 보이는 각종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여쭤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 십일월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을 보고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로봇과 관련된 투자 수단은 뭐가 있는지, 어떤 주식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를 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성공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두산로보틱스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여러분들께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십일월 초에 문자로 이 두산로보틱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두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두 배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많은 수익을 내실 수 있었는데요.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전쟁 키워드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물자나 의료지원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전쟁을 실제로 해본 경험이 있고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당연히 우리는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고요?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성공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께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 분들, 연세가 있으셔서 망설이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이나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보라고 추천해 주실 수도 있으시겠죠. 그래서 이번 영상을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공일공 사이구이 삼일삼팔 번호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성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사이구이 삼일삼팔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슈를 통해서 직접 돈을 벌 수 있는 연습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앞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저는 많은 것을 바라지 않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